정신없이 와리가리를 해도 쫓아오네. 이 항공뷰를 나 혼자 찍을 수 있다고? 대박 아니야? 나뭇가지 사이로 멋지게 날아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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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제나 여러분에게 솔직한 리뷰를 가져온 까치 좋까치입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dji에서 네오라는 요런 초소형 셀피 드론이 나왔는데요. 이 셀피 드론이 뭐야? 드론 하면 뭐 항공샷 찍고 막 풍경 찍고 막 날라다니고 막 무슨 다리 사이로 들어가고 그런 드론만 생각을 했는데, dji에서 사람의 눈높이에서 날아다니면서 사람을 찍어주는 마치 카메라맨 같은 드론을 발매를 했어요. 자, 카메라맨 같은 드론, 사람을 찍어주는 드론, 과연 얼마나 잘 찍어줄까요? 여러분이 여행이나 데이트나 가족여행이나 이런 것들을 다닐 때 카메라맨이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그것들을 해소해줄 드론이라고 하는데 과연 정말로 제대로 기능은 하는지 쓸만한지 오늘 리뷰를 통해서 구석구석 파헤쳐 드릴 테니 이 dji 네오 구매를 고민 중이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부탁드릴게요. dji 네오의 생김새는 전형적인 드론하고 같아요. 네 개의 프로펠러, 날개가 있고 정면에는 상하로 움직이는 카메라가 있죠. 뒷면에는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C 포트가 있습니다. 조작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모드 선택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여섯 개의 모드를 선택해주고 원하는 모드에서 다시 한번 버튼을 꾹 눌러주면은 드론이 알아서 날아가며 촬영을 해주는 거죠. 참 쉽죠? 일단 하늘을 날기 시작하면 드론은 저만을 위한 카메라맨이 돼서 저를 따라오고 저만을 바라봐줍니다. 게다가 핸드폰을 연결하면 실시간으로 드론이 촬영하는 모습을 얼마든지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핸드폰을 통해서 오디오를 녹음까지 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는 드론의 윙윙 거리는 정말 거스리는 소리를 알아서 에이아이가 지워주기까지 합니다. 미쳤죠, 레알. 첫 번째로 제 뒤를 졸졸 따라와주는 카메라맨이 되는 팔로우 모드가 있습니다. 팔로우 모드는 아이의 얼굴을 인식시키기만 하면 아이의 눈높이에서 아이를 따라가주기까지 하죠. 손 하나 까딱 안하고 허리 하나 안 굽히고 아이의 눈높이에서 아이를 촬영해줄 수 있는 거죠. 대박이죠? 자, 지금은 팔로우 모드로 찍고 있는데 이 팔로우 모드로 제가 계단을 올라가 볼게요. 계단 올라가는 저를 잘 계단 높이에 맞춰서 올라오면서 찍어줄지, 혼자서 이렇게 등산을 하는 모습을 잘 찍어줄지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뛰어볼게요.
자, 유지를 잘 하면서 저를 쫓아서 계단을 올라오고 있습니다. 참 쉽죠? 이번엔 direction track을 통해서 계단을 내려가 볼게요. 자, 뒤에 센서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저와 함께 같이 고도를 계속 낮춰주는 게 가능할지 지금까지는 아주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 너무 편하고 좋은데요? 카메라맨이 없이 저 혼자 지금 자유롭게 지금 찍고 있어요. 이 계단을 내려가는 모습을. 아, 너무나 너무나 <laughs> 편리하고 좋은데요? 셀피 드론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다양한 상황을 다 커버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한번 일상생활에서 저희가 걷고 뛰고 뭐 숙이고 움직이고 이런 모습들을 한번 녹화를 해봤어요.
자, 이번에는 제가 가다가 드론 앞으로 갑자기 멈춰볼게요. 아, 드론도 급브레이크를 잘 밟아줍니다. 지금 전속력으로 달려볼게요. 너무나 잘 따라와주고 있죠? 뭐 여러분이 러닝이나 사이클을 할 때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서 있기만, 서 있기만 하는 건 아니죠? 앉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앉으면 드론도 높이를 낮춰서 같이 앉아서 촬영을 해줘요. 뭐 이런 컨셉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가끔 브이로그나 여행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손을 내밀고 잡아주는 컨셉 있죠?
서클이란 기능은 저를 중심으로 드론이 원을 그리면서 전부 삼백육십 도를 촬영해주는 기능인데요. 뭐 높은 곳이나 저를 중심으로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싶을 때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otlight는 드론은 한 곳에 고정되어 있고 제가 피사체가 움직이면 드론이 제자리에서 회전하면서 그 피사체를 추적해서 촬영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촬영 범위도 단지 좌우로 움직이는 것만이 아니라 카메라를 위아래까지 움직일 수가 있어요. 제가 갑자기 한번 앉거나 누웠을 때도 끝까지 따라와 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지금은 멋진 전경을 찍어줄 수 있는 드로니로 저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각선 위 방향으로 저와 풍경을 한 번에 담아줄 수가 있죠. 풍경을 함께 담아줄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촬영을 한 다음에 다시 제 손으로 돌아와 주죠.
이번엔 로켓입니다. 진짜 로켓처럼 하늘 위로 솟아오르면서 저를 찍어주는데요. 그냥 저를 찍어줄 수도 있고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빙글빙글 돌면서 멋있게 저를 찍어줄 수도 있죠. 게다가 무려 높이는 최대 십 미터까지 가능합니다. 올라갔다면 당연히 내려올 일도 있어야 되겠죠? 내려올 때도 똑같이 촬영을 진행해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단 한 번의 원터치로 다 진행되는 거죠. 수직 공간만 확보된다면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만의 항공뷰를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찍고 있는 기능은 direction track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앞으로 걷고 있으면 드론이 저와 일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뒤로 이동하면서 저를 찍어주는 거죠. 마치 카메라맨처럼. 제가 이동하는 방향에 따라서 알아서 드론이 이동을 하면서 저를 찍어줍니다. 혼자서 걸으면서 브이로그를 찍을 때 굉장히 좋겠죠? 제가 뒷걸음질 치면은 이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저에게 가까이 다가옵니다. 자, 지금은 부메랑이란 기능을 한번 시험해 보이는데요. 저와 멀리 떨어져서 제 주위를 돌면서 상승했다가 다시 하강하면서 제게 돌아오는, 마치 부메랑처럼 저를 뺑글뺑글 돌아주는 기능입니다. 자, 이번엔 헬릭스라는 기능인데 제 주위를 나선형으로 돌면서 상승하며 저를 찍어주는 기능입니다. 마치 이 커다란 그리고 이렇게 비어있는 공터, 뭐 풍경들을 정말 시네마틱하게 담아줄 수가 있는 기능이죠.
공간감을 표현하기에 정말 좋은 모드죠.
자, 이번에 수동 제어를 해볼 건데요. 이 수동 제어 핸드폰만으로 할 건데, 제 뒤에 보이는 이 놀이터, 놀이터의 기구를 한번 수동 제어를 통해서 제가 FPV 드론, 일 인칭 시점 드론처럼 잘 비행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랜딩을 했고요. 조종을 한번 해볼게요.
전용 컨트롤러만큼은 아니지만 제법 디테일하고 그리고 굉장히 근접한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핸드폰에 있는 컨트롤러로 조종하기 때문에 어떤 위치, 어떤 높이, 어떤 곳이든 제가 자유롭게 촬영할 수 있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핸드폰 조작만으로 이 좁디 좁은 이 작은 놀이터의 놀이기구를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하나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이 작은 그물길도 멋지게 지나갈 수가 있고요. 흔히 저희가 공원에서 볼 수 있는 작은 나무에 작은 나무까지마저도 멋지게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전 dji 네오가 저의 첫 드론이고 그 어떠한 드론 교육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게다가 더 좋은 점은 장애물을 만나서 비행이 어려울 경우 긴급 착륙을 알아서 해줍니다. 고장이나 분실의 확률이 굉장히 줄어드는 거죠. 자, 그렇다고 이 dji 네오 모든 면에서 완벽한 드론은 아닙니다. 이 dji 네오 저조도에 특히 약하더라고요. 저녁이지만 조명이 조금 있는 상황에서도 굉장히 자글자글한 영상을 보여줍니다. 가장 큰 단점은 역시 소음입니다. 셀피 드론이기 때문에 뭐 실내나 아니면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쓰고 싶을 텐데요. 그럴 때 무조건 시선 강탈 오지는 상황을 맞이하실 거예요.
한 십칠 분 정도가 이제 거의 예상되는 러닝 타임인데 어느 정도 배터리 타임은 스펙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는 단품을 샀는데요. 컷컷 insert cut만 따려고 샀는데 하루를 못 버틸 것 같아요. 마지막, 핸드폰이나 블루투스 이어폰, 블루투스 마이크로 녹음할 때 종종 녹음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도 제가 핸드폰으로 녹음을 했지만 실제로는 녹음이 되지 않았고 영상 중간부터 녹음이 됐습니다. 뭐 아마도 전파 방해나 아니면 뭐 블루투스 연결 강도 등의 뭐 이슈가 있었겠지만 제 핸드폰에는 녹음에 문제가 있다는 알림이 전혀 없어서 결과물에서야 녹음이 안 됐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촬영에 오디오가 중요하신 분이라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마이크 아이콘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반드시 체크하시고 촬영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dji 네오에 대해서 구석구석 파헤쳐봤는데요. 정말 카메라맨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저는 좋았어요. 저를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정말 예쁘게 촬영도 잘해줬고, 가장 걱정이었던 이 드론의 이 prop 윙윙윙 하는 소리마저도 핸드폰이나 마이크를 차고 있으면은 이걸 canceling 완전 지워져 버려요. 제 목소리만 깔끔하게 나옵니다. 정말로 카메라맨 같이 저를 따라와 주면서 셀카 촬영을 해주고, 게다가 드론 특유의 이 높이 때문에 엄청나게 멋진 풍경, 정말로 매력적인 view를 찍어줄 수 있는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얘도 단점이 있는데요. 일단 배터리 시간이 십칠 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장시간 촬영하는 데는 좀 아쉽기도 하고, 게다가 이 녀석 아무리 작다지만 소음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실내 촬영에 좋다지만 실내에서 이 소음을 참아줄 만한 사람이 있을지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이 소음 때문에 저도 신경 쓰이고 다른 사람도 신경 쓰여서 생각보다 실내에서 촬영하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이 빛이 좋은 야외, 어느 정도 사람들과 거리가 있는 야외 촬영하기는 확실히 좋았어요. 게다가 이 녀석이 정말 좋은 게 알고리즘이 똑똑한 게 제 얼굴, 제 몸을 인식하고 다른 사람과 헷갈리지 않더라고요. dji 오즈모 포켓 쓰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저랑 다른 사람이 여러 명 있을 때는 트래킹을 놓치는 경우가 빈번했는데 이 dji 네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저를 또렷하게 찾아주고 저를 따라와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카메라맨 드론, 셀피 드론으로서는 정말로 완벽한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 정도면은 여러분이 이 드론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아실 거예요. 여러분이 야외에 많이 놀러 다닌다, 그런 분들이라면 이 드론 정말로 후회 없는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실내에서 주로 활동을 한다면은 이 dji 네오 조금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내일지라도 뭐 사람 간의 거리가 꽤 크고, 그리고 이 소리 자체가 크게 민폐가 되지 않는 뭐 체육관, 뭐 실내, 뭐 무슨 쇼핑몰 등이라면은 이 dji 네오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dji 네오 오늘 정보가 여러분이 구매를 결정하시는데 도움됐길 바라며, 앞으로도 dji 네오 관련돼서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로 찾아올 테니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솔직한 리뷰를 몰아온 까치 조까치였습니다.